자, 백사십칠 쪽에 오늘 이항분포를 보겠습니다. 자, 이산확률 분포에서 가장 대표적인 분포가 이항분포다. 이산확률 분포는 종류가 많이 있습니다. 대학 가면은. 근데 그 중에서 고등학교 과정에서는 딱 한 개만, 이항분포만 우리가 배우게 되는데, 자, 이항분포란 것은, 자, 우리 예전에 어, 독립시 확률 배웠죠? 확률 몇 쪽이냐면은 확률 맨 마지막에서, 그죠? 확률 맨 마지막에서 독립시행 확률이 있었죠. 자, 어디 있었냐면은, 어, 기억나죠? 독립사, 어, 독립시행 해가지고, 여기 나오죠? 페이지 백이십일 쪽에 나오네요. 확률이 독립시행, 동전이나 주사위 던지는 것처럼, 어, 뭡니까? 각 사건이 서로 독립관계에 있고, 이것을 무한 반복하는 어떤 그런 형태의 시행을 우리는 독립시행이라고. 그래서 그때 동전 주사위 던지는 것처럼, 어, N번 시행해서 R번 일어날 확률 구하는 문제죠. 그래서 엔씨알, 피의 R승 일 빼기 P의 N 마이너스 R, P 이 두 개의 여사건 확률이다. 그죠? 일어나는, 일어나지 않느냐. 요런 확률 우리는 독립시행 확률이라 하는데, 이항분포란 것은, 자, 우리 앞에 배웠던 거 있죠? 그, 뭐 있죠? 여기 우리가 표를, 요 이산확률 분포 표를 그리잖아. 그때 밑에 있는 요 확률이 바로 뭐라 그랬죠? 이게 확률 질량 함수라 그랬죠. 요 확률 질량 함수가 독립시행 확률. 저기 나오죠? 확률 질량 함수가 독립시행 확률이에요. 이런 분포를 우리는 이항분포라 그래요. 자, 그래서 이항분포는 이렇게 이제 표를 그려서 확률을 계산해야 되는데 너무 계산이 더 복잡할 거예요, 이게. 왜냐하면 이, 이 동전을 백 번 던졌다. 엄청 복잡하겠죠. 그죠? 어, 그래서 이런 것들을 우리가 간단하게 수학자들이 계산해 놨다는 거죠. 자, 이항분포는 영어로 대문자 B를 나타내, binomial distribution 해가지고 대문자 B를 나타내고요. 앞으로 B가 나오면 이거는 이항분포다. N은 시행의 횟수죠. 동전을 백 번 던졌다. N이 백, 백이 되는 거죠. P는 일어날 확률, 동전은 이분의 일이니까 P는 이분의 일 되겠죠. 이런 식으로 B의 N, P, N은 이 독립확률에서 N은 시행 횟수, P는 일어날 확률, 그죠? 그래서 B, N, P로 나타낸다. 자, 이렇게 쭉 나와 있죠. <clears throat> 자, 넘어가 볼까요? 자, 그러면 그 이항 분포에서는 평균 분산 평균 어떻게 구하나? 이걸 우리가 일일이 식으로 다 풀려면 계산이 너무 복잡할 거야. 왜냐면 동전을 아까처럼 백 번 던졌는데 예를 들어서 뭐 앞면이 오십 번에서 팔십 번 일어날 확률 구하라. 그럼 뭐 백 씨 오십 해가지고 뭐 엄청 복잡할 거 아니야. 그죠? 그걸 우리가 수학자들이 평균 분산 표준 편차를 아주 간단하게 계산해 놨다는 거지. 그 공식을 만들어서. 그래서 요 유도 과정이 시험에 나올 수도 있는데, 이거는 뭐 교과서에 있습니다. 나중에 학교 시험에서 수행평가 같은 걸 볼 수도 있겠죠. 복잡합니다. 시그마를 이용해서. 그래서 자, 우리가 이항분포는 n, p를 따를 때 그럴 때 평균, 평균 이엑스 기대값은 엔피 곱해주면 되는 거예요. 너무 간단하죠. 분산은 엔피, Q란 것은 여사건 확률 일 빼기 P입니다. 엔피큐, 표준편차 루트 엔피큐. 자, 너무 쉽잖아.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계산할 때 이항분포가 계산이 제일 쉽고 간단하다는 겁니다. 이 원리 말면. 자, 예를 들어서 이항분포 사백오십 삼분의 일이다. 사백오십 번 시행했는데 각 사건 일어날 확률은 삼분의 일을 의미하는 거죠. 평균을 구하라. 곱하면 된다는 거지. 사백 곱하기 사백오십 곱하기 삼분의 일. 그러면 어, 나와지겠죠. 백오십이 나오고요. 다음에 M, 분산은 엠피큐. 백오십에 또 삼분의 일을 곱하면 되겠지. 그럼 백이 나오겠네. 그 다음에 표준편차는 루트 씌우니까 십이 된다. 이런 얘기죠. 자, 엠피, 엠피큐, 루트 엠피큐 공식 꼭 외우셔야 됩니다. 이항분포 알겠죠? 자, 큰 수의 법칙이라는 것은 뭐 시험에 많이 나오진 않습니다. 원리 말만 됩니다. 자, 이항분포를 대, 어, 저 수학자들이 그림을 그려보니까 이렇게 생겼답니다. 이런 식으로 한쪽에 왼쪽으로 몰려가지고 이런 그림인데 시행 횟수가 점점 점점 커지니까 그래프가 좀 변한다는 거죠. 그래서 그래프가 n이 충분히 커지니까 뭐야, 좌우 대칭 모양으로 바뀌더라. 나중에 이제 이게 정규분포가 한번 더 설명할 겁니다. 자, 이항분포 그림은 대충 이렇게 생겼다는 겁니다. 자, 일단 이 정도 하고 크게 시험에 나오지 않으니까 이거는 넘어가도 되겠습니다. 자, 개념 익히기 나온다. 그죠? 자, 이항분포를 따르는지 확인하라. 이항분포 따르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어, 확률 질량 함수가 독립 확률이 되어야 되겠죠. 자, 일 번 열 개의 주사위를 동시에 뜬데 짝수 있는 나오는 횟수다. 그 짝수 눈이냐 아니냐 이야기니까 독립시행 확률 맞죠? 그 시행 횟수는 열 번이고 짝수는 이분의 일이니까 B 십, 이분의 일 쓸 수 있겠죠. 세 개 당첨제 들어있는 스무 개의 제비 중에서 임의로 두 개를 차례로 뽑을 때 나올 당첨 제비의 개수. 자, 이거는 이항분포 문제가 아니다는 거지. 독립시행 아니죠. 왜냐하면 이거는 독립, 각각 사건, 독립사건이 아니잖아. 첫 번째와 두 번째가 분명히 다르죠. 안 집어넣어 버리니까. 개수가 줄어들면 확률에 영향을 미치죠. 그럼 이거는 종속 사건이기 때문에 이항분포가 안 된다는 겁니다. 삼 번. 자유 성공률이 영 점 팔오, 오십 번 던졌는데 성공할, 성공한 횟수. 그러면 성공하느냐 안 하느냐. 각각의 사건에서 독립관계 있겠죠. 그래서 이항분포 오십, 영 점 팔오 쓸 수 있겠죠. 재구매율이 사십 퍼센트 화장품 백 명을 판매할 때 재구매하는 인원. 재구매할 거냐 안 할 거냐. 그러니까 각각의 사건들 다 독립사건이 있겠다. 그죠? 그래서 이항분포 백, 영 점 사 쓸 수 있다는 거죠. 자, 밑에 어, 자, B 삼, 삼분의 이다. 확률 질량 함수 구하라. 어떻게? 아, 독립확률이라고 그랬죠? 그럼 세 번, 세 번 시행한다 그랬잖아. 그러면 사, 답을 뭐라 쓰면 되겠어요? 삼 씨알 되겠죠? 삼 씨알. 삼분의 이의 R승, 삼분의 일의 삼 마이너스 R승 이렇게 쓰면 독립확률을 확률 질량 쓸 수 있겠죠? X가 이일 때 확률 얼마냐? 그랬으니까 삼 씨가 되겠죠? 세 번 중에 두 번. 삼 씨 이, 삼분의 이의 제곱, 삼분의 일의 일 제곱을 쓰면 되겠네요. 자, 이항분포 평균분산 표준편차를 할 수 있겠죠? 야, 평균은 삼십육 곱하기 삼분의 일이니까 십이가 될 거고, 분산은 삼십육 곱하기 삼분의 일 곱하기 삼분의 이니까 팔, 루트 이 루트 이 할 수 있겠죠? 자, 넘어갑니다.
십 번. 자, 공을 더 스트라이크 될 확률은 십분의 칠이다. 네 번 던졌는데, 자, 이항분포를 나타내어라. 그죠? 각각의 공, 볼링 던지는 횟수는 전부 다 독립사건이 있겠다. 그래서 사, 십분의 칠 될 거고, 확률 질량 함수는 독립시 확률이니까 사 씨알, 십분의 칠의 R승, 십분의 삼의 사 마이너스 R승 이렇게 쓰면 되겠죠. 요, 요 하나만 쓰면 됩니다. 예. 자, 그 다음에 세 번 이상 스트라이크 될 확률이니까 그러면 세 번, 네 번이 될 거 아니야. 그죠? 그러면 어, 사십삼의 십분의 칠의 세제곱, 십분의 삼의 일 제곱, 사십사의 십분의 칠의 네 제곱 이렇게 해서 독립시 확률 쓰면 되겠습니다. 넘어갑니다. <clears throat> 자, 이번에는 이항분포, 자, 평균 분산을 구하라는 얘기죠. 아, 평, 구, 구, 평균 분산을 주고 엔피 구하라는 얘기네. 평균은 엔피라 그랬죠. 엔피가 이고 분산은 엔피 일 빼기 피가 일이고, 그럼 엔피 요게 이니까 넘어가면 이분의 일, 일 빼기 피가 이분의 일이면 피는 이분의 일 나오고, 피에다가 이분의 일 집어넣으면 엔은 사가 나오고, 이렇게 해서 엔피를 다 구할 수 있겠다. 그죠? 그러면 엑스가 일 확률 구하랬으니까 엔이 사니까 사 씨 이, 이분의 일의 제곱, 이분의 일의 제곱하면 끝나겠다. 어렵지 않죠? 이항분포가 제일 쉬운 내용입니다. 기본 원리만 잘 알면은. 자, 이번에는 주사위를 열여덟 번 던졌는데 육의 약수니까 삼분의 이가 되겠다. 그죠? 이항분포 십팔 삼분의 이. 평균 분산 표준 편차 구하라. 자, 너무 쉽다. 그죠? 자, 엔피, 엔피, 큐 들어가면 됩니다. 되겠죠? 자, 마지막 문제. <clears throat> 조금 좀, 좀 까다로운 문제입니다. 요 별표하고 요쪽 페이지가 문자가 두 개, 두 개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조금 까다로울 수 있는 문제입니다. 자, 보니까 어, 십 퍼센트 불량품이고 사백 개니까 이항분포 사백, 십 퍼센트 십분의 일이죠. 그러면 엔피 평균은 사십, 엔피큐 분산은 삼십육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Y 평균 분산, 여기 앞에 다 배웠잖아. Y의 평균 분산이니까 Y는 이분의 삼 엑스 마이너스 오. 그러면 이와이니까 이에 이분의 삼 엑스 마이너스 오 밖으로 다 끄집어내죠. 이분의 삼 이 엑스 마이너스 오. 그래서 이 엑스 사십 집어넣으면 오십오. 자, 분산은 더하기 빼기 의미 없다 그랬죠? 이, 에, 요, A 제곱한다 그랬지? 그러면 사분의 구 곱하기 브이엑스, 사분의 구 곱하기 삼십육 해서 답은 팔십일. 이렇게 해서 엔피, 엔피큐 계산하면 됩니다. 자, 에이엑스 더하기 비까지 우리 앞에 다 배웠으니까 그걸 확인해서 공부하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하고, 어, 연습 문제도 시간 되면 풀어보시고. 자, 이렇게 하면 이상률 한 단원이 끝난 겁니다. 자, 넘어갑니다.